시작합니다. 이제 몇 강이야? 곧장 또 하니까. 37강. 벌써 거기까지 왔어. 37강. 아까 우리가, 이제 종현 씨가 잘 편집을 해주길 바라지만, 이제 관사 하다가, 관사 신문 기사 같은 데선 당연히 생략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가 아주 알맞게 끊어져서, 그 다음 거 이어서 오늘 이제 관사를 끝낼 거예요. 관사가 이게, 나도 옛날에 배웠어서 되게 너무 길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 우리 선생님이 되게 길게 했던 거지, 그렇게 긴 내용이 없더라고. 그래서 이제 볼 거예요. 그래서 그 명사 거기 좀 읽어봐, 잠깐.
명사 1 플러스 전치사 플러스 명사 2. 명사의 보어 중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2의 형태가 앞의 명사 1을 수식하는 형용사적 기능을 가지면 대부분 그 전치사와 명사 2 사이에 관사를 생략한다.
이 대부분이라는 게 문제가 딴 게 아니고, 그 다음에 관사 생략하고 안 하고는 이게 대부분의 문제가 아니에요. 왜 생략을 하냐를 알아야 되는 거야.
음.
다시 몇 번이고 말하지만, 그 관사를 쓴다는 거는 명사를 명사로서 인식할 때 관사를 쓰는 거잖아. 그게 아닐 경우에 형용사화가 된다든지, 아니면 숙어나 아주 자주 쓰는 관용어구일 경우에 관사를 안 쓰는 거죠. 그러니까 그 관사를 썼을 때 느가 있으면 모모의잖아요. 모모의, 모모해서 소유나 그런 게 되는데, 관사가 없이 하면 모모상, 모모적, 모모용 하면서 형용사적으로 써서, 아니면 아예 모모 그런 것도 안 붙이고 뭐 참치캔 그런 거 할 때 그 참치가 형용사처럼 쓰인 거라고요. 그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 관사를 생략한다. 그게 아니고 어떤 그 군인의 정관사를 쓰면 특히 이미 지시적 그게 있잖아. 예를 들면 여기 봐봐요. Un casque de soldat
Un casque de soldat.
Un casque de soldat.
하면은 casque 하면 이 헬멧 있잖아. 군모. 그 맞으면 아픈 거. 그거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군인용 그 헬멧, 군인 헬멧이잖아. 군용 헬멧. 그죠? 그런데 그 군인이 쓰던 그 헬멧이라고 할 때 le casque du soldat 하면 de ce soldat 뭐 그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군인이 누군지가 이미 정확히 명사로서 기능을 하잖아. 그럴 경우에 관사를 붙인다는 거예요. 그지? 아주 간단하지? Un fils à papa.
Un fils à papa.
Un fils à papa.
뭐 아빠 아들 뭐 그런 거겠죠? 아니면 어떤 숙어가 있나 모르겠네. Une table de jardin
Une table de jardin.
Une table de jardin.
하면 그냥 일반적인 정원용이라는 속성을 갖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정원에서 쓰는 테이블. 그거죠? Un soleil d'hiver.
Un
하면 겨울 햇빛, 햇살 그런 거예요.
Soleil d'hiver.
아니면 뭐야, Il est homme de qualité
Il est homme de qualité
Il est haut de qualité
et de bonne manière
et de bonne manière.
et de bonne manière.
하면 어떤 한 사람의 속성을 줄 때 그는 정말 격이 있고 질이 질적으로 좀 있고 et de bonne manière 아주 매너 좋은 사람이다. 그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죠? 다 아주 간단한 거야. 그 뒤에는 그거의 변형이야 다. 그래서 뭐 여기도 봅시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 관사가 부정관사일 경우가 많은 거지, 뭐 앞엔 부정관사일 경우에 뒤에는 뭐 관사 없어라 그런 거 이상한 공식 외우지 말고. 가끔 그런 또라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j'ai une faim de loup, 나는 늑대 같은 허기가 있다.
J'ai une faim de loup.
그러니까 배고파 죽겠다 그냥 그렇게 숙어처럼 표현한 거예요. 그죠? 그런데 une énergie de fer 하면 강철 같은 어떤 에너지를 갖고 있다 뭐 그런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그럴 때 쓰이는 관사가 재료에 쓰일 때는 모든 때가 아니에요. 재료에 쓸 때 여기에서 이게 물론 비슷한 유사적 기능을 딴 데도 갖겠죠. 그동안 내가 항상 말했던 de나 a나 un을 잘 생각해봐요. 형태하고 성질을 봤을 때 a라는 거는 딱 보이는 거랬잖아요. 그러니까 형태나 성질도 변하지 않아. 근데 de는 이미 좀 형태적으로 좀 모호한 거였잖아. 그러니까 형태는 변할 수 있어도 성질 자체가 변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un을 쓰면은 뭐뭐 안에 뒤죽박죽 섞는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성질도 형태도 다 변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굳이 예를 들면 여기 봐봐요. Un anneau d'or 하면 금반지가 있고 un anneau en or 금반지가 있는데 넘겨 뭐해 여기잖아.
Un anneau d'or. Un
금반지라고 둘 다 할 수 있는데 그 금반지가 두 개 차이가 뭐냐 하면은 anneau d'or 하면은 18K 순금, anneau en or 하면은 뭐 한 24K? 아, 뭐가 순금이야? 18K야 24K야 순금이야? 그럼 앞에 게 24K 뒤에 게 18K라고 말은 할 수는 있겠는데 그렇게까지 정확히 안 쓴다 사람들이.
24K.
그냥 en or랑 d'or도 그냥 겹쳐서 쓴다. 그죠? 근데 예를 들면 봐봐. Une tarte aux pommes.
Une tarte aux pommes.
De pomme.
사과가 딱 박혀있는 게 보이잖아. 그러니까 아에다 이거 쓴 거예요. Une omelette aux champignons.
Une omelette de champignons.
버섯 오믈렛, 버섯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예를 들면 des chaussures de cuir
Des sauces de
하면은 당신 가죽, 신발이 가죽으로 됐다고 해서 그게 소 가죽인 게 보여요? 뭔가 다 재단을 했잖아.
그러니까 de cuir 아니면 en cuir 쓸 수도 있어요. 가죽일 경우에. Une robe de soie 하면은 뭐 비단, 뭐 이거 비단 원래 된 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
Une robe de soie.
그러니까 de soie 뭐
De soie.
De soie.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Un chapeau de paille 하면 밀짚 모자 그런 것들, 그죠? Un manteau de fourrure 하면 fourrure가 족제비 망토, 코트, 모피 코트 그런 거죠. 이런 거 입으면 미친년이에요. 그런 거 입지 마세요. 그 다음 잠깐만, 이거 조금 약간 이게 요새 참 문명이 발달되면서 좋아졌어. 뭐든지 곧장곧장 볼 수 있잖아. 이게 vase가 남성이었구나. 그래서 보면 un vase de cristal.
Base de
Un vase de cristal.
그러니까 크리스탈로 된 어떤 그 화분, 그 항아리 그런 거죠.
cristal.
Une feuille de papier.
Une
Une feuille de
그냥
de papier.
papier.
종이, 말 그대로 종이. 근데 예를 들면 이거 봐요. Je voudrais acheter une chemise en coton.
Je voudrais acheter une chemise en coton.
나 면 티셔츠 사고 싶다 했을 때 면이지만 이게 또 뭔가 성질이 더해진 거잖아. 그러니까 en을 쓴다. 뭐뭐로 된 할 때, 그죠? 그리고 출처나 산지는 보통 여성 국명일 경우에 그냥 딱히 그 관사 없이, 왜냐면 너 어서 왔니? D'où viens-tu 하면 je viens de Corée du Sud 하면은 de la Corée du Sud 안 한단 말이야. 마찬가지로 거기 venir de에서 왔기 때문에 un vase de Chine 하면 China에서 온 항아리, 뭐 le vin de France.
Un vase de Chine.
Le manteau.
Le vin de France.
왜냐면 이게 결국은 de France 하면은 이게 형용사처럼 쓸 수 있는 거잖아요. Le vin français 하면 프랑스 와인 그렇게, 그죠? 관사가 없을 경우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거나 복수일 경우는 쓴다. La carte postale du Japon. La carte postale du Japon.
La carte postale du Japon.
왜냐면 la France, la Chine이지만 le Japon이니까, 그죠?
Du Japon.
그리고 간접 목적보로 쓰인 작은 선들 앞에서는 생략. Ils sont désintéresses de Cuba 해서 뭐 생략한다 뭐 이딴 거 몰라도 되겠죠? 그리고 수나 량일 때 une boîte d'allumettes 하면은 allumette이 성냥갑인데 성냥이 여러 개 있는데 몇 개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des allumettes하고 원래 de가 있으면서 des는 또 날아갔겠지? 그렇게 봐도 되고, 약간 성냥들이 들어있는 성냥갑 하니까 성냥 하나 있는 값이 아니니까 일단 복수겠고, 그러니까 형용사처럼 써였으니까 un paquet de cigarettes 마찬가지로 담배갑 관사 생략하겠죠? 윤리상.
그리고 여기 봐봐요. Il a le plus de talent,
Il a le plus de talent, mais le moins d'assiduité.
mais le moins d'assiduité. 그는 재능은 많지만 정말 그 꾸준함이 부족하다. 그는 재능은 없지만 꾸준함이 많다. 참고로 둘 다 별로 좋진 않아요. <laughs> 뭐 둘 다 있는 게 좋겠죠? 근데 뭐 흔히 말하는 재능이라는 게 그렇게 뭐 남들이 잴 만큼 완벽한 뭐 절대적인 재능이 있냐 하면 그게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시기 뭐 그런 거 할 때도 마찬가지로 다 형용사처럼 쓰자가 기본이에요. 그죠? 그래서 la mode d'hiver, la mode d'hier.
La mode
그래서 이미 흘러간 유행 뭐 그런 거. 색깔도 뭐뭐 어떤 빨강 망토, 한국도 빨강을 그냥 곧장 쓰잖아. 그런 거 할 때. 그래서 des lèvres de corail
Des lèvres de corail.
하면 산호빛 입술. 진짜 산호빛 입술이 뭐야? 뭐 그런 거, 그죠? 여기 읽어봅시다. Je cherche une tenue de sport.
Je cherche une tenue de sport.
Je peux essayer celle dans la vitrine.
Je peux essayer celle dans la vitrine.
Mais de marron?
La de marron.
Mais de marron.
Mais de marron.
나 저거 스포츠용 옷 있잖아. 스포츠 옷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de 한 다음에 관사 없죠? 나 저기 vitrine, 저 유리, 저 전시된 거에 있는 걸 입고 싶은데, 그런데 de marron, 그 밤색으로요. 이렇게 되는 거지. 저작자, 동작, 주, de나 par, 이거는 맨 처음 시간에 우리 être aimé de나 par의 차이 할 때 설명해 줬었죠. 뭐뭐로. 원인 이유에서도 비슷한 이유로 de나 par가 와요. 그래서 des cris de colère,
Des cris de
Des cris de colère.
그러니까 화에 찬 어떤 비명, 아니면 une plaie par balle
colère. Une plaie
Une plaie par balle.
하면은 말하면 공으로 한, plaie가 뭐야? 찾아볼까? Plaie. 상처, 공에 쳐맞은 상처, 그죠? 그리고 un procès pour dette.
Un procès pour
Un procès pour des.
Pour 하면 뭐뭐로, 그러니까 빚으로 인한 어떤 procès 이런 거 할 때 이런 관사를 쓸 수 있다는 거고, 방향일 경우에 le retour à Paris,
Le
Le retour à Paris.
딱 파리에 딱 돌아오는 거잖아.
retour à Paris.
À 쓰는데 예를 들면 le train pour Cherbourg, pour 하면 뭐뭐로 위해서, 그러니까 목적지가 될 수 있고, 아니면 de Cherbourg 할 수도 있고, 아니면 à destination de Cherbourg 하면은 딱 그 방향으로 해서 아예 그걸 지정해 주는 거잖아요.
Le train au ciel.
Destination을. 아니면 la route vers le sud,
La route
La route vers le sud.
뭐뭐 쪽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뭐 이런 걸 외울 필요는 없겠죠. 그동안 내가 항상 말했던 관사들의 느낌을 다시 확인하면서 봤을 때 좀 더 감각적으로 쓸 수 있겠죠. 관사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 le chemin du village
Le chemin du village.
하면은 이게 뜻이 약간 달라질 수가 있는 게, 이렇게 왜 이렇게 되면은 마을의 길이라고 할 때 이게 그 마을로 가는 길을 말하는 거잖아요. 이 chemin이라는 건 원래부터가 과정을 좀 노는 그런 뜻이거든. 그럴 경우에 관사를 붙인다. 약간 그 목적어 같은 느낌으로 쓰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양쪽 명사하고 명사가 있는데 뒤에 게 어떤 그 앞에 명사의 목적어 같은 형태가 될 경우, 그럴 경우 이걸 관사처럼 해서 관사를 붙여서 쓴다. 이걸 이제 그렇게 어렵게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처음 기본 느낌만 알면 돼요. 용도나 목적일 경우에도 un sac à charbon, charbon, charbon 하면은 그 석탄 가방, une vache à lait
Un sac charbon. Un
Vache
하면은 그 우유잔은 젖소, un verre à eau,
Un verre à eau.
Ambeo
un verre à vin
Un verre à
Ambeo
하면은 딱 그 포도주가 있는, 포도주용 컵이죠. 근데 un verre de vin 하면은 포도주가 들어있는 컵이죠. 아하고 느의 차이가 그럴 때 있는 거예요. 안에 딱 요거 용 딱 붙이는 거잖아. 느는 그 재료가 들어있는 거고. Une machine à calculer 하면은 딱 이 계산용 기계, 계산기죠.
Calculé.
그죠? Des chaussures de marche 하면은 이런 걷는 용 신발. 걷는 용 아니면 또 뭐가 있어요? 뭐 달리기용 등등등 있잖아. 네? Maillot de bain 하면 이게 그러니까 수영복이 되겠죠. 마이오 하면 어떤 그런 용 옷인데 막 몸을 담글 때 쓰는 maillot. 뭐 등등등등. Parfum pour homme 하면 남자를 위한, 뭐 pour 할 때 위한 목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finality가. 대상일 때도 뭐 아나 뭐 그런 것들. 예를 들면 la chasse aux sangliers, la chasse aux sangliers
La chasse aux sangliers.
La chasse aux sangliers.
하면은 딱 그 요걸 노리는 목적, 그 멧돼지 사냥 그런 것들이죠. Son dévouement pour sa famille.
Son dévouement sa famille.
Son dévouement pour sa famille.
그의 가족을 위한 헌신 그런 거죠. 내용물일 경우에는 근데 de를 쓴다는 거죠. 아까 그 une cuillère à café랑 그 un verre de café랑 un verre à café랑 다르다는 거죠. À café 하면은 그 커피용 컵이고 un verre de café 하면은 그 커피가 들어있는 하나 한 잔. 그래서 un sac de charbon.
Un chaque.
그러면 그 석탄 들어있는 가방, un verre plein d'eau.
Un verre plein d'eau.
Prendo.
물.